5대 150년 전통, 9번 구운 인산 자죽염 고체 60g. 미네랄이 풍부한 자죽염의 효능, 궁금하시죠? 인산 김일훈 선생의 가르침을 따라 9번 구워 만든 이 자죽염은 일반 죽염보다 훨씬 깊고 풍부한 미네랄을 자랑해요. 천일염을 대나무에 넣고 황토로 봉한 뒤 소나무 장작불로 무려 9번이나 구워내는 전통 방식 그대로 만들었답니다. 이 9번의 과정을 통해 불순물은 싹 제거하고 몸에 좋은 미네랄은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어요. 60g의 작은 용량이라 휴대하기도 섭취하기도 정말 간편해요. 음식에 살짝 뿌려 먹거나 물에 타서 마시는 등 다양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장점. 사랑하는 부모님, 은사님께 건강을 선물해보는 건 어떠세요? 5대 150년 전통의 인산 자죽염, 9번 구워 미네랄은 듬뿍, 휴대까지 간편한 고체 형태. 부모님, 은사님께 드리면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후기를 살짝 들려드릴게요. 부모님 선물로 구매했는데 짜게 드시는 게 걱정이었거든요. 그런데 인산 자죽염은 나트륨 함량은 낮고 미네랄은 풍부하다고 해서 안심하고 선물했죠. 드셔보시더니 짠맛은 덜하면서 깊은 맛이 느껴진다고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포장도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 딱이에요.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죽염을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데 인산 자죽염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쓴맛은 덜하고 은은한 단맛이 느껴져서 먹기에도 부담없고 속도 편안해지는 느낌. 고체 형태라 휴대하기도 좋고 음식에 살짝 뿌려 먹으니 감칠맛까지 더해져서 정말 만족스러워요.